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들으시도록 마음은 열게 하시고 귀가 열려질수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성령으로 주장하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성탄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성탄절 예수님 탄생한 날이다라고 해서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오신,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기념하는 날인 것이긴 맞지만 더욱더 의미 있고 귀한 사랑으로 우리가 맞이하는 그런 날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인간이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을 기념한다라고 하는 감격과 축복의 시간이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만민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환영하고 영접해야 될 텐데 만민이 그렇지 못해요. 여러분, 성탄절 우리는 빨간 날이에요, 까만 날이에요? 대답 안 하세요? 빨간 날이에요, 까만 날이에요? 빨간 날이라는 건 무슨 얘기예요? 달력에 국경일이라고 하는 거. 나라에서 정해서 쉬는 날이다. 국경일은 누가 정하는 거예요? 정부에서 정하는 거죠. 그 나라마다 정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빨간 날인데 중국과 가까이 있는 일본은 빨간 날이 아니에요. 그건 무슨 날이에요? 그 사람들은 일하는 날이에요. 평일이에요. 성탄절인데 이 가까운 대한민국은 우리가 이렇게 공휴일로 지정하면서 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이렇게 보내지만 일본과 중국 가까운 나라는 예수님이 오시던 말던 상관하지 않고 일할 거 일하고 먹을 거 먹고 놀 거 논다라고 하는 그런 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나라 중에 가장 복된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성탄절을 지키는 나라가 복된 거예요? 그냥 쌩까는 지나가는 <laughs> 그런 나라가 복된 거예요? 성탄절을 지키는 나라가 복된 거죠? 믿습니까? 예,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예? 주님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먹고 사는 것도 놀고 즐기는 일에는, 물론 거기도 성탄 트리를 하고 뭐 장식도 하고 그러지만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질 않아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보세요. 성탄절날 온 교회가 깨어서 예배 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경배하는 날 아니겠어요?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일입니까? 그저 다른 나라는 그저 장사하고 놀고, 서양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 성탄절에 온 가족끼리 모여서 시간을 보내는 아주 의미 있는 절기가 이 성탄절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탄절서부터 아주 오랜 동안 어쨌든 시간을 보내고 여행을 하고, 우리식으로 음력 양력을 음력과 설날과 추석을 합한 정도의 큰 명절로 외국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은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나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도 우리 마음속에 우리 믿음 가운데 온전히 주님을 모시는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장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구원의 계획, 또 하나님의 여정을 듣고 믿음으로 준비하고 또 순종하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때냐, 특별히 하나님께 예수님의 오는 도구로 사용했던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임신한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결혼식이 맨 처음에 우리 식으로 저 약정 부모님들이 야, 너희 딸 우리 딸 우리 아들 결혼시키자라고 그렇게 혼담이 오고 가다가 이제 약혼을 하는 거예요. 약혼이라고 하는 거지만 법적으로는 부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같이 살지는 않아요. 동거는 안 해요. 그러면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서 결혼식을 하면서 동거를 하게 되는, 그렇게 함께 거하게 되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요즘 서양 사람들은 되게 동거하다가 결혼식을 많이 하는 문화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게 성경과도 좀 다르고 오랜 우리 역사적인 전통에서도 좀 다른 그런 문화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마리아가 약혼만 하고 동거하지 않으니까 남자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잠자리를 갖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잉태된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아기를 가진 거예요. 처녀가 아기를 가진 거예요. 근데 그 소식을 들은 남편이 되는 요셉이 얼마나 황당하겠어. 얼마나 생각이 복잡하고 마음이 무너지겠어요. 자기와 부부의 연을 맺기로 했던 여자가 자기와 손도 잡고 같이 잠자리에도 있지 않았는데 아기를 가졌다니 라고 하는 거 충격을 받았죠. 충격을 받았는데 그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 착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여러분, 어느 사회든지 이런 문제는 사실상 있을 수 있습니다. 즉 배우자의 부정에 의해서 어떤 이런 일이 나타날 수가 있어서 이 율법에도 이런 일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정해져 있냐라고 하면, 만약에 여인의 부정이 드러나면 그 여인을 돌로 쳐서 죽여라 라고 하는 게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법대로 하면은 이게 돌로 쳐서 죽여야 되는 게 마리아의 현실입니다. 왜? 부정한 여인이 결혼한 남의 부정한 여인이 가정을 이루고 결혼할 수 없다라고 하는 당시의 가치관에 의해서죠. 근데 아니면 조용히 이혼 증서를 써주면, 남자가 써주면 또 조용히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해결 방법은 율법대로 해서 돌로 쳐 죽이든지 아니면 이혼 증서를 써줘서 조용히 일을 마무리하든지. 그러니까 대개 호전적이고 기분적이고 감정적인 일을 하게 되어지거나 법대로 따지게 되면은 율법을 행해야 되지만, 요셉은 의로운 사람, 착한 사람이라서 조용히 끝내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 이런 마음을 하기까지 얼마나 이 잠도 못 자고 마음이 아프고 정말 고민 고민했던데 자기 문제를 안고 있을 때에 어떤 일이 나타나죠? 주의 사자가 나타난다. 하나님 보내신 일꾼이 나타나서 이 요셉에게 이야기하는 거야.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예, 예. 무서워했단 말이죠. 왜? 나하고 별일 없는 상관도 없는 여인이 나하고 상관도 안 했는데 아기를 가졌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슴 충격적이에요. 여러분, 이 일이 흔히 일어나는 일이에요? 아니잖아요. 전무후무한 일 아니겠어요? 정말 놀랍고 정말 두렵고 떨리는 일인데 무서워하는 상황 속에서 이 성령, 이 하나님의 사자가, 주의 사자가 무서워하지 말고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성령으로, 영전이다. 즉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분별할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 듣고 순종한다라고 하는 건 얼마나 귀한 일이겠어요. 주의 사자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니까 자기의 무서움이 풀리게 되고 답답함이 해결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귀한 비밀을 말씀해 줍니다. 그 여인이라는 건 아들을 낳으리라. 요즘 같은 경우는 며칠 만에, 몇 주 만에 아들인지 딸인지 할 수 있지만 이 당시 어떻게 알겠어요? 온갖 뭐 추측을 가지고 아, 배에 있는 애가 아들이야 딸이야 하지만 틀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런 배가 어디 있어요. 근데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특별히 이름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즉 마리아의 형편과 처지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특별히 이름에 대해서까지도 말씀해 주고 예수라, 예수다. 여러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뭐 구원자다라고 하면서 구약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여호수아다, 구원자다. 그래서 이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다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통해서 귀하게 역사하시고 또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면, 그 이름을 잘 지시다는 거. 완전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일치됐다. 당시에 예수라고 하는 이름도 많았다고 하지만 진정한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가운데서 이름을 가지고 때로 놀림도 받으시고 힘들었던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딸을 어떤 분이 낳았는데 고민하다가 아, 내 딸의 이름을 뭐로 질까라고, 사는 날 동안 길이 좋은 일만 있어라 라고 해서 길련이라고 줬다는 거예요. 길련. 길이 좋은 일만 있어라. 근데 성이 뭐냐? 주씨라는 거예요. 주씨. 그래서 전체적 이름을 여자의 이름을 주길련으로 줬다. 얼마나 다.
또 아들을 낳는데 네가 밟는 땅은 언제나 풍요롭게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풍요로울 풍자에 땅 지자, 풍요로운 땅이 되라. 네가 밟는 땅은 풍요로운 땅이 되라 라고 했는데 성이 무슨 지냐? 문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의 이름이 문풍지였고 딸의 이름이 주길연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름을 지어서도 정말 좋은 뜻을 가지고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부르기 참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죽이지만 부르기 좋은 이름. 예수라고 하는 이름 부르기도 좋고 의미도 좋고 또 거기다가 능력도 좋은 이름이 바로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물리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우리에게 은혜를 누리는 귀한 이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좀 다른 걸 찾아봤더니 참 재밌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제일 긴 이름이 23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이름이 뭔지 아세요? 박하나님의 자녀 예쁘고 진실되고 이해심 많게 자라라. 성이 박씨고 하나님의 자녀 예쁘고 진실되고 이해심 많게 자라라. 그래서 23자가 지금 현재 제일 긴 사람의 이름이래요. 그러니까 박씨인데 아마 하나님 신앙생활하는 분인데 자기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이름이 뭐냐? 17자인데 박하늘별님 구름햇님보다 사랑스러우리. 박씨가 그렇게 이름을 길게 짓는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박씨는 짧은 이름 보셔도 긴 이름 이렇게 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신앙을 담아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이에요. 여러분 요즘은 이렇게 이름을 길게 못 짓는다 그래요. 법적으로 93년도 이후부터는 5자만 이름을 지을 수 있다 그래요. <coughs> 어쨌든 그 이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짓는데, 여러분 피카소라고 하는 이름 아시죠? 피카소라고 하는 이름이 원래 피카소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피카소라고 하는 게 바울이라고 하는 폴, 바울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피카소라고 하는 이름 뜻이 파블로 피카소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피카소는 바울이고 피카소는 어머니의 성이고 파블로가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에요. 그래서 이 원래 우리가 파블로 피카소라고 피카소 파블로라고 이렇게 이름을 하는데 진짜 원래 전체 이름이 뭔지 아세요? 파블로 딩고 호세 프란시스코 드 파우라 호안 드로스 레메디오스 크리스티노 드 라산티마 트리니도 루이스 피카소가 이 전체 이름인 거예요. 길어요, 짧아요? 긴 게 아니라 엄청 길죠. 이건 어떤 사람은 자기 이름도 다 쓰지도 못할 거예요. 이 사람들의 이름이 뭐냐? 이 가운데 있는 이름은요, 다 성경에 있는 이름이거나 저기 유명한 성인들의 이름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김이순신, 뭐 김유신, 뭐 어쨌든 뭐 안중근, 윤봉길, 혹은 무슨 뭐 또 성인 같은 경우는 이런 사람 이렇게 쭉 이름을 정해서 이름을 두는 거예요. 사실상 너무 기니까 다 이름을 써서 파블로 피카소다 해서 어머니의 성 피카소와 성경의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써서 파블로 피카소, 파울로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쓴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름이, 예. 여러분 이름에도 값어치가 있죠. 예? 삼성이나 현대나 또 LG 같은 우리 세계적인 기업들의 이름 가치가 있고요. 그래서 코카콜라라고 하는 상표에는 약 84조 원이라고 하는 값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없고 또 거기에 또 가치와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줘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정말 다른 사람들은 불려지는 이름이었지만 예수님, 바울의 이 요셉의 아들 예수는 정말 그 이름대로 쓰임을 받는 거예요. 구원자가 되게 하리라. 구원할 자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세상을 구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그의 세상에 있는 모든 죄와 허물을 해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해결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죄책이 사라지고 죄의 형벌이 사라지고 또 죄의 어떤 그런 세력도 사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에 그 이름에 이 능력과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예수라고 하라고 하는 이름, 이 존귀한 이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되어지는 일은 어떤 것이냐? 그냥 와서 한 것이 아니라 이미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기 아들에게 왜 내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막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두려워할 때 예수라고 하라라고 하면서 이렇게 되는 것은 내가 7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이루는 거룩한 그릇이야, 거룩한 도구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을 쓰시죠? 깨끗한 그릇을 쓰는 거예요. 의로운 그릇을 쓰는 거예요. 죄와 악이 가득한 그릇을 쓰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그대로 다시 한번 인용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합니다. 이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는 방법이다, 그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전해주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은 세 단어가 합쳐진 말이에요. 임이라고 하는 말이 함께, 그 다음에 마라고 하는 임, 누엘, 마누라고 하는 임, 마누, 이게 우리와, 그 다음에 엘이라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이게 임마누엘이거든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와 함께 하시냐? 우리들의 죄와 허물을 해결해 주시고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엄중한 명령과 또 천사주의 사자의 가르침과 또 설명을 듣고 요셉이 듣고 일어나 깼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그 말씀은 내 귀엔 들리지만 세상 눈이 무서워서 내 감정은 또 내 생각은 주장하지 않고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해서 즉각적으로 아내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마리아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다. 동침하지 아니하였다. 즉 동정녀에 의해서 탄생하신 예수님을 지키고 그것을 순종하는 길에 들어섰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행여 다른 사람들은 두 분이서 마리아와 요셉이 잠자리를 통해서 아들을 낳았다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두 사람은 아는 거예요. 정말 이 사람, 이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다. 이게 바로 믿음 아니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나는 믿고 고백하고 행하는 것, 순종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리아와 요셉을 너무 높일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하대할 수도 없는 거예요. 왜? 그 중요하고 존귀한 일을 하는데 쓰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탄생하고 나서 나중에 예수님의 동생들을 낳은 거를 보면은 두 분에게는 전혀 문제도 없고 자녀들 잘 낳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지만 절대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름도 그대로 예수라고 하였다. 예수라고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천사가 가르쳐, 주의 사자가 가르쳐준 대로 예수라고 했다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주님께서 오시는 이 절기에 우리는 정말로 이 믿음의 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바라보면서 그냥 멋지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에, 우리 믿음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도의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기도 방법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사시느라고 힘들고 바쁘고 어렵고 농사일도 어려웠다고 하면 이제 아까 좀 한적한 절기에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신 거예요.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말씀을 나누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목마를 때, 가슴만 답답할 때 누군가 만나서 얘기하고 싶고 즐거워하고 싶은 거 아니겠어요? 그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사모함을 갖고 계신데 우리들의 그 기도 방법은 뭐예요? 기도로 뚫는 거예요. 기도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부족했던 것, 연약했던 것 깨달아 때론 참회도 하시고 또 간구도 하시고 새롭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갖는 방법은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기 힘들죠? 기도하기 불편하죠? 기도가 막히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기도로 나가셔야 돼요. 기도를 뚫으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시간과 횟수를 늘리셔야 된다라고 하는, 즉 하나님과 교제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막히면 우리 인생은 다 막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되시기 바랍니다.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어. 또 이미 요셉에게 와서 또 말씀하셨어. 그 말씀을 이루어 가지고 현실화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저기 뭐 떨어져 있는 나라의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곧 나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라요. 이 말씀을 어떻게 나가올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관계는 무슨 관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관계 아니겠어요? 예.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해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순종하지 않겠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도 순종하도 복된 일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한 일도 복된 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내 귀에 사람의 소리가 들려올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겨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을 얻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임하시는 귀한 은혜를 넉넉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것은 우리들에게 죄입니다. 죄악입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고 지는 죄든 모르고 지는 죄든 회개해야 되는 거죠. 특별히 이 거룩한 절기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로 떠나는 결단을 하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제일 어리석은 건 이것은 독인데 라고 하면서 마시는 일 아니겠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죄라고 하는 것이 내게 있어서, 내 인생에 있어서, 나의 믿음에 있어서는 제일 안 되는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 버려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죄에서 떠나는 결단이 있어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주의 은혜의 관계를 나 또 나에게 힘들게 하는 이 죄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죄로부터 벗어나서 은혜와 믿음으로 넉넉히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결단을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죄로부터 멀어지고 죄로부터 정리하고 죄로부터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주님께서 오신 귀한 은혜를 넉넉히 받는 그런 능력에 되어진다가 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절기, 성탄의 절기, 믿음의 순전함을 되찾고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누리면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헤쳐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잘했다 칭찬받으시고 거룩한 영 성령께서 오셨던 그 귀한 은혜를 넉넉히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